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어, 사울이 왕이 되기 위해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은 사무엘상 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이스라엘의 공식적인 왕이 되는 장면은 사무엘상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 구 장에서 그리고 십일 장에서 왕이 되는 그런 공식적인 행사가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두 장 만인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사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었고 그를 대신해서 새로운 사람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뿐만 아니라 또 이 장 뒤인 십오 장에서도 사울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자, 사울은 구 장에서 하나님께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 십일 장에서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바로 십삼 장에서 그리고 십오 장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성경은 두 가지 말씀, 십삼 장과 십오 장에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왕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렸습니다라고 이렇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단순한 한 나라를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백성이라는 그 타이틀을 가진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중요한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 백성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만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불순종해서 쫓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불순종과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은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순종은 종과 주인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덕목이죠. 그리고 순종은 그 백성과 그 왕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 되는 것입니다. 종이 주인에게 순종하지 않을 때 그 종은 주인의 종이 될 수 없고요. 그 백성이 그 나라의 왕에 순종하지 않을 때 그 백성은 그 나라의 왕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불순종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어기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왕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내가 내 인생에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처럼 살겠다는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단순한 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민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그 백성 중에서 가장 탑 리더로 세워진, 왕으로 세워진 그 왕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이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 안에 다스림에, 다스림 안에 어, 놓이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어서 이 나라를 다스리겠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왕으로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삶과 절대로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언약과 새 마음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타나야 될 가장 중요한 특징이 무엇이냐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시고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셨죠. 그래서 성령을 받기 전 실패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을 받은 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놀라운 사역을 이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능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도 믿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힘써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놀라운 것은 사울이 기름을 받은, 기름 부음을 받은 후로 굉장히 빨리 왕이 되었고 그리고 굉장히 빨리 그 왕의 자격에서 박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십오 장에서 그 왕의 자격이 박탈된 뒤로 곧바로 십육 장에서 다윗이 그를 대신해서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고 곧바로 왕이 되었단, 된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왕으로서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곧 그가 바로 왕으로 등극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빨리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십육 장에서 왕으로서 기름을 바-, 부음 부음을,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오늘 말씀인 이십이 장이 될 때까지 다윗은 왕으로 등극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 광야를 이리저리 떠도는 그런 인생 가운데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아버지 밑에서 큰 어려움 없이 잘 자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랜 시간 광야의 시간을 견디어냈습니다. 학자들은 다윗이 팔 년 혹은 십 년 동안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광야로 헤맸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울과 다윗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냐면 광야의 시간이 있었느냐 없었느냐의 차이일 것입니다. 사울은 광야의 시간이 없이 그냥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랜 기간 광야의 시간을 견디어내고 왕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팔 년에서 십 년이라는 시간이 우리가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한 나라에가 한 나라에서 그 한 사람을 쫓기 위해서 팔 년과 십 년의 시간을 쏟아냈다면 그 삶은 굉장히 참혹하고 비참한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성군이 될 수 있었던 이유, 가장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러한 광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다윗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죠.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이 광야의 시간을 거쳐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이십오 년의 시간을 견디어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늘, 하늘의 별과 같은 그 땅의 모래와 같은 수많은 자손과 엄청난 땅을 주셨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의 기다림 끝에 얻은 사람은 고작 이삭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은 사라 한 사람이 누울 수 있는 막벨라굴 하나뿐이었습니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도 형들에게 팔리고 애굽의 총리가 될 때까지 그 십삼 년의 시간을 다른 이방 땅에서 그렇게 혼자 견디며 고생을 해야 했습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생물학적으로 가장 혈기가 왕성하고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왕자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때가 가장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완벽한 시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십 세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을 다 견디고 난 이후 팔십 세에 모세를 부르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 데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출애굽기 십사 장의 그 십사 장의 내용만 필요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까지에는 사십 년의 광야 시간이 필요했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네 권의 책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아무 말 없이 군말 없이 열세 바퀴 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렇게 훈련받기 위해서 사십 년의 광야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기에 앞서 사십 일의 광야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기 위해 광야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든 우리의 모난 부분이 다듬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하고 편한 도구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광야와 같은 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견디기 힘들고 어렵고 또 흔들리, 흔들리는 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고 바로 앞도 보이지 않는 컴컴하고 어두운 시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우리를 무조건 힘들게 하는 시간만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견고하게 세워가시는 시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지낸 동안 하나님은 그들과 한결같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의복이 사십 년 동안 헤어지지 않았고 그들의 신발이, 신발이 닳지 않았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의 추위와 더비, 더위를 항상 막아주셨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심으로 그들이 부족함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돌봐주셨습니다.
광야의 시간은 막막한 시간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세심한 돌봄과 은혜가 더욱 가까이 주어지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자신의 책 고통의 책에서 고통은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 이면에 계신 하나님, 그 고난 이면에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광야의 시간에도, 우리의 어두운 시간에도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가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세밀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다윗은 아둘람 굴로 도망했습니다. 사울이 두려워해서 아기스 왕에게 도망갔는데 아기스 왕에게 또한 목숨의 위협을 받고 또 다시 도망하여서 아둘람 굴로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굴은 어떤 곳입니까? 어둡고 좁고 불편하고 자신의 처지를 비참하게 생각하기에 충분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골리앗을 물리치고요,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건져낸 영웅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환호했고 모든 여인들이 칭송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던 그 왕보다 더 존귀하게 여겨졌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다윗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녀야 했고요. 다른 나라에서 미친 척하며 도망 나와야 했고요. 이제는 갈 곳이 없어서 굴로 도망쳐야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곳, 뒤가 막힌 곳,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곳인 그 막벨라 굴로 이 다윗은 도망쳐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막벨라 굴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먼저 가족이 찾아왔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백 명 가량이 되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다윗을 찾아 몰려든 사람들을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가장 괄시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도와줄 만한, 다윗에게 희망이 될 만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든 것이 아니라 다윗을 더 처참하게, 더 절망에 빠뜨릴 만한 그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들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데 또 어려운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잔혹한 상징이 된 독일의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는 굶주림은 물론이고 혹한과 날마다 죽음을 마주해야 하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삶을 포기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은 수용소에 갇혀 있었지만 그 절망에 동화되지 않기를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했습니다. 그곳에서도 자신을 단정, 단정하게 가꾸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능한 한 얼굴을 씻었고 옷을 정리하고 머리와 수, 수염을 다듬고 스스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반대로 수염이 덥수룩하고 외모를 포기한 사람들은 병들거나 약해 보여 강제 노동에서 제외되고 결국 가스실로 보내졌습니다. 그는 짙음이 어둠이, 짙은 어둠이 내린 그곳에서도 자신이 살아남을 것이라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사랑하는 아내를 생각했고 살아남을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그래서 매일 자신의 모습을 가꾸고 단정히 했습니다. 그 어둠에 자신이 지지 않기로 스스로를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삼 년의 시간을 견디고 자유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아둘람 굴에 있습니다. 사울의 포위는 점점 좁아지고 쫓기는 시간은 점점 길어지고 그의 곁에는 상처 입고 가난하고 절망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다윗에게 아둘람 굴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와 같은 곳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희망이 꺾인 자리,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는 절망의, 공, 절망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다윗은 그곳에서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을 절대 잊지 않았고 그 어두운 굴에서 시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편 오십칠 편과 백사십이 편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편은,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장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환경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위험은 여전했고요. 굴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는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희망을 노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노래는 놀라운 힘을 발휘한 것을 우리는 나중에야 알 수가 있습니다. 훗날 다윗이 왕국을 세웠을 때 그 굴에 모였던 그 절망스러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핵심 리더 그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의 희망, 어둠 속에서 피어난 단 하나의 믿음이 한 나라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죄와 사망이 지배하던 땅, 소망이 없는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난한 자, 병든 자, 죄인들을 찾아오셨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은 여전히 짙었지만 예수님이 오신 자리에 빛이 임했습니다. 절망뿐인 인생이 희망을 노래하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아둘람굴처럼 느껴질지라도 그곳에서 믿음을 선택하는 한 사람, 그곳에서 희망을 보고 찬양을 멈추지 않는 한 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어둠이 있는 분들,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 우리의 환경은 전혀 달라지지 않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에 희망을 걸고 그 빛을 보고 희망을 선택하고 노래하기를 결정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어둠을 거쳐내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자들, 그 어둠 속에서도 그 절망 속에서도 노래하는 자들, 희망을 노래하는 자들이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의 빛이 임해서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모든 절망이 물러가고 새 희망이 싹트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여 주시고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광야 시간에 그 어두움에 굴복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새 희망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보고 우리가 희망을 노래하는 자들로, 그리고 이 희망을 전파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